안녕하세요. 솔직한 정보만 전달해드리는 김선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동두천에 위치한 인테리어가 멋진 다세대 주택을 소개할게요. 총 여섯 개 동이고 기준층, 복층 타입의 구성이고 소요산역과 초등학교를 도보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세대당 한 대씩 지정 주차가 가능한 것이 특징이에요. 면적과 가격 그리고 주변 환경 등의 더 자세한 내용은 고정 댓글을 꼭 확인하시고 영상의 집이 궁금하시면 언제라도 전화를 주세요. 주변에 비교할 수 있는 다른 집들까지 제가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작해요. 단지의 입구는요, 이쪽으로 들어오시는 거예요. 여기를 요렇게 가시면은요, 어, 소요산역, 뭐 초등학교, 뭐 편의점 이렇게 이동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단지 앞에까지는 포장도로로 아주 깨끗하게 잘 만들어져 있는데요. 안쪽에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세 개 동, 그리고 제가 뒤를 돌면 이렇게 세 개 동 전부 집이 만들어져 있잖아요. 여기가 세대당 주차를 한 대씩 지정 주차로 할 수가 있는데요. 안쪽에 들어와 보니까 이렇게 비어있는 공간들이 꽤 많아요. 여기도 자리가 꽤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뒤쪽에도 보니까 여기도 공간이 좀 있더라고요. 그래서 세대당 한 대라고 그림은 그려져 있지만 아마 한 대 이상씩은 충분히 더 주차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지정 주차라고 말씀을 해드렸잖아요. 여기 보시면은 각 동마다 호수별로 이렇게 다 어, 그 호수를 적어드렸어요. 그래서 지정 주차가 가능하다, 이거 참고로 알고 계셔야 될 것 같고요. 주차하시고 엘리베이터까지는 이쪽 공동 현관을 통해서 들어오셔야 되는데 보시다시피 계단이나 턱 경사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앞에 엘리베이터까지 아주 편리하게 이동을 할 수가 있고요. 엘리베이터는 현대 제품이고요. 이렇게 보니까 팔 인승으로 시공돼 있네요. 지금 보여드리는 집은 구경하는 집으로 되어 있는 모델하우스예요. 여기는 알파룸 포함해서 방이 네 개인 구조가 되겠습니다. 여기는 복층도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복층도 아주 예쁘게 잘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오시면 복층도 꼭 한번 보시길 권해드리고, 가격 같은 경우에는 기준층 특가로 이억 중반부터 복층 삼억 중반까지 형성이 되어 있고요. 실입주금 같은 경우는 개인마다 다르긴 하지만 천만 원에서 이천만 원 정도도 가능하다고 하니까 이 점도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보여드리는 집은 모델하우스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제 앞쪽에 현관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이 정도 크기의 현관을 쓸 수가 있습니다. 여기 바닥에 보시면 지금 이렇게 타일 모양으로 뭔가 깔려 있는데 얘가 바, 바닥에 있는 타일은 아니고 안쪽에 보시면 이런 스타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손상 방지를 위해서 이렇게 보호제를 좀 깔아 놓은 이런 모습이고요. 신발장은 오른쪽에 상하 분리형으로 도어가 세 칸짜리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죠. 내부는 한 통 반이 되겠습니다. 안쪽에 보시면 일괄 소등 스위치는 이렇게 만들어져 있고 중문이 아주 예쁘게 생겼네요. 비대칭 양개도어로 지금 만들어져는 있는데요. 요 도어가 지금 안쪽으로는 열리지 않고 요 바깥쪽으로 열리게끔 이렇게 시공이 되어 있어요. 여기 쪽문도 열리는 거니까 참고로 알고 계시고요. 어, 유리 같은 경우에는 파손될 때 좀 안전할 수 있도록 망입 유리가 시공이 되어 있네요. 자, 안쪽에 조금 더 이동해 보면 이제 첫 번째 방을 보실 수가 있잖아요. 여기가 작은 방이에요. 여기는 지금 따로 수납장이 만들어져 있거나 그러지는 않거든요. 그런데 이 정도 사이즈를 봐서는요, 보통 작은 방에 들어가는 삼 종 세트 있죠. 슈퍼 싱글 침대, 뭐 작은 거 책상, 한 통짜리 옷장, 요 정도는 충분히 들어가는 크기다, 이렇게 보이고요. 여기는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고 안쪽에 보시면 온도 조절기도 각 방마다 다 만들어져 있어요. 자, 이제 조금 더 이동을 해 볼 텐데 여기는 지금 복도가 전부 wainscoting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보시면은 다 도장으로 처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져보면 질감도 그렇고 전체적으로 고급진 느낌이 드는 이런 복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 이제 두 번째 작은 방이 있거든요. 여기도 먼저 보셨던 작은 방하고 그렇게 뭐 큰 차이가 나는 이런 느낌은 없고 여기도 삼 종 세트는 충분히 들어가는 크기는 된다라고 보입니다. 여기도 당연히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고 안쪽에 보시면은 어 여기도 온도 조절기 만들어져 있어요. 작은 방 같은 데도 이렇게 보니까요, 대체적으로 이 벽지의 마감이라던가 이 밑에 걸레바지 밑에 어 실리콘 이런 것들이 대체적으로 마감이 좀 잘 돼 있는 이런 모습이에요. 자, 그리고 바로 맞은편으로, 맞은편으로 이제 안방이 있는데 여기 안방도 이 정도면은 사이즈는 뭐 그냥 보통 평범한 정도의 느낌이 드는데 그렇게 작아 보이는 느낌은 없는 것 같습니다. 드레스룸들이 별도로 있으니까요. 여기도 에어컨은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고요. 이 집의 바닥재는 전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는데 헤링본 스타일로 되어 있죠. 자, 그리고 여기 화장실 따로 준비되어 있잖아요. 요 정도 느낌이에요. 안방에 있는 화장실 뭐 보통의 크기 이 정도 느낌으로 보시면은 딱 될 것 같고, 그리고 오른쪽에 드레스룸 공간이 만들어져 있는데 이렇게 파티션으로 구분을 좀 해놓은 상태고요. 안쪽에 보시면 이렇게 시스템 선반까지 다 설치가 돼 있잖아요. 그래서 어지간한 수납은 여기서 뭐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우리가 옷을 보관하다 보면 여기서도 냄새가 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환기창 아주 크게 잘 만들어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 안방의 한쪽 벽에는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약간 녹색 계열의 도배로 마감을 해놨는데 옆에 방, 옆에 있는 이 벽지하고 약간 차별점이 있죠. 그리고 녹색 같은 경우에는 잘못 쓰면은 굉장히 촌스러운데, 아, 여기는요, 요 wainscoting하고 비교를 딱 해봤을 때 은근히 잘 어울리는 이런 모습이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 방까지 보셨고 이쪽에 있는 공간은 전부 보셨죠? 저희가 들어왔던 중문이었고요. 그리고 제가 조금씩 더 이동을 해보면 이제 공용 화장실이 여기 나오거든요. 여기 공용 화장실도 이렇게 보면은 어, 보통의 느낌은 좀 드는 것 같은데 이 폭이 조금 다른 데보다는 넓어 보인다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여기도 파티션까지 잘 시공이 되어 있는 이런 모습이고 앞쪽에 거울장도 아주 큼직하게 잘 만들어져 있는 모습이에요. 자, 이제 알파룸을 보여드려야 될 텐데 이쪽의 공간은 이미 다 보셨잖아요. 거실까지 나와서 여기 보면 알파룸이 이쪽에 만들어져 있습니다. 유리도어로 되어 있고 여기도 전부 유리 파티션으로 되어 있죠. 여기는 뭐 개폐가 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안쪽과 이쪽에 시선을 좀 차단을 하려면은요, 뭐 이렇게 틴팅 같은 거를 좀 해서 쓰셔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어, 전체적으로 크기는 아까 먼저 번에 보셨던 그런 작은 방들보다는 조금 더 작은 모습이, 작은 모습이죠. 여기는 지금 시스템 에어컨은 들어가 있지는 않은데 전체적으로 여기도 마감이 아주 깔끔합니다. 그래서 뭐 큰 짐들을 넣어놓기는 조금 어렵지만 한 명이 사용하기에는 아주 큰 공간은 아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적당해 보인다 이런 느낌이 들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부 어, 페인트 마감으로 되어 있는 것이 또 특징이네요. 자, 이제 거실의 공간을 보여드릴 텐데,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쭉 이동을 해보면 식탁이 여기까지 지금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이 식탁을 기준으로 해서 요만큼을 거실의 공간이라고 말씀을 드려볼게요. 제가 방금 들어왔던 알파룸이 여기였어요. 저기는 뭐 서재 같은 공간으로 쓰셔도 되고 뭐 원하시는 대로 쓰셔도 되죠. 거실의 전체적인 디자인도 이 정도면은요 아주 예쁜 이런 느낌이 들고요. 위쪽에 보시면 에어컨 당연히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집에 사용된 모든 창호는요 예림 제품이 사용이 되어 있어요. 이십이 밀리미터 복층유리 이중창호로 되어 있고, 제가 촬영하기 전에 이 창문을 열고 닫고 모든 방을 다 해봤는데요. 일단 위쪽과 아래쪽에 직각이 잘 맞게끔 열리고 닫혔고요. 문을 좀 세게 닫아도 창틀이 흔들리지 않는 걸로 봐서는 시공은 잘했구나 라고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이쪽에 그 채광이나 조망을 위한 작은 픽스 창도 만들어져 있는데 얘도 이중창으로 전부 시공이 되어 있어요. 아까 제가 방에서 말씀드렸지만 여기는 전부 강마로 시공되어 있다 그랬잖아요. 전부 헤링본 타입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 wainscoting의 마감, 그리고 저 걸레받이 밑에 실리콘들의 마감, 그리고 저렇게 간접등이 들어가 있는 저런 곳의 도배 마감, 이런 것들이 대체적으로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건축을 할 때 작업자들도 아주 신경을 많이 썼다 이런 느낌을 가질 수가 있고요. 이쪽 벽도 전부 페인트 시공이 되어 있다라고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자, 이제 바로 이어서 주방을 보여드릴 텐데, 아까 제가 여기 식탁의 끝부터 주, 거실이라고 했으니까 여기서부터 주방의 공간이다 생각해서 사이즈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야, 이 주방이요. 제가 이렇게 보니까 상부장은 없어서 이 수납이 약간 부족할 수 있나? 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주방이 아주 예쁜 모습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금색 이런 것들도 되게 촌스러울 수 있는데요. 여기는 아주 조화가 잘 맞나, 맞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여기 지금 냉장고가 설치는 되어 있지만 이 냉장고는 그 기본으로 들어가는 제품은 아니니까 이것도 알고 계셔야 되고, 여기 지금 식탁은 기본으로 들어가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요거 식탁 그대로 쓰시면 되고요. 저기 그 싱크대보다 높이가 낮아요. 그래서 일반 식탁으로 충분히 쓸 수가 있고요. 이쪽도 지금 그 무릎이 들어가고요. 여기 옆면도 들어가고요. 그리고 조금 더 제가 이동을 해보면 이쪽도 무릎이 들어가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식탁으로 쓰시기에 전혀 손색이 없는 이런 모습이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환기창도 아주 잘 만들어져 있죠. 싱크볼도 크고 깊은 사각형 제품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도시가스가 들어오지만 여기는 도시가스 배관이 주방에 들어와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전기 쿡탑을 쓰셔야 되고요. 어, 후드 같은 경우에는 시크릿 후드로 아주 예쁘게 달아놨죠. 아, 요런 거, 요런 게 좀 예쁜 거에 좀 한몫하지 않나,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자, 이제 다용도실을 보여드릴 텐데 여기다가 세탁기를 놓고 쓰시는 거잖아요. 인천이나 부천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어지는 집이 방 한쪽에다가 꼭 이런 자리를 만들더라고요. 저는 그게 마음에 안 드는데 파주나 고양시, 동두천 이런 데는 새로 지어지는 집들이 주방 옆에다가 이렇게 세탁실 공간을 만드는 거, 이런 게 좀 잘한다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여기도 환기창을 크게 만들었고요. 그리고 층고 자체가 높기 때문에 여기는 위쪽에다가 어, 수납장 같은 거 좀 만들어서 쓰신다 그러면 이 다용도실에서 수납할 수 있는 물건들도 충분히 수납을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드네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소개해 드리는 집 다 보여드렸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집이 마음에 드시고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은요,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기를 꼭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